여기서 한 가지만
예.
네.
이제 좀 흥미로운 얘기를 예, 하려고 그러는데요. 딴 데에서는 밝힌 적이 없는데
네네네. 네네.
어.
아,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그 이 사람이 쫓겨나고 난 다음에 청와대 지하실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.
네.
지하, 관저 지하실을.
관저 지하실. 네.
어, 한 삼, 사 주 전에 어떤 일간지 기자 한 분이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
네.
네.
관저 지하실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.
네.
근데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거기 계실 때 지하실 한두 번밖에 들어가 본 적이 없고 거기에 뭐가 있는지 자세히 보질 않았어요.
어. 아, 거기 뭐 있어요?
네.
예.
그래서 잘 기억이 안 났는데 청와대에 과거에 근무하셨던 분한테 물어보니까 김영삼 대통령 때는 거기에 이 가족 영화관이 있었고 지하에
네.
음.
네.
어.
노 대통령 계실 때는 권양숙 여사께서 거기서 운동을 하셨대요.
네.
음.
근데 이 박근혜 정권에서 거기서 뭘 했는지 좀 뭐 수상한 뭐가
네.
오.
있다더라.
오.
아, 지금 다 치웠겠죠.
이 뭐 글쎄요. 뭐 차은택 씨도 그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지 않았습니까?
아.
그래서 예, 예.
아, 장르가 그쪽입니까? 아. 아, 이거 흥미롭습니다.
예. 그래서 거기를 개조해서 이 즐겁게 노는 장소로 혹시 만든 것은 아닌가 의심을.
네. 네. 아.
그러니까 제가 의심하는 게 아니라 언론이 그렇게
아.
아, 남 탓하지 마시고요.
의심한다는 거예요. 기자 중에.
네네네. 위원장님은 청와대 관저에 같이 생활했습니까?
그러니까 거기서 살은 건 아니지만
아, 사시진 않았고요.
음.
뭐 해외 유학 갔다가
음.
네.
이제 뭐 방학 때 왔을 때
네.
네.
가족들하고 거기에 지내고
음.
음.
했었으니까 뭐 구조나 이런 건 잘 알죠.
근데 지하실에 뭐 있었는지 모르세요?
그러니까 지하실 가는데 계단을 내려가야 돼요.
위원장님도?
근데 두 분
음.
아. 네네네네네.
어른께서 다리가 안 좋으시기 때문에
음.
네.
전혀 지하실 사용을 안 하셨어요.
네.
음.
그러니까 저희도 뭐 거길 들어갈 일이 없었던 거죠.
예요?
어.
아, 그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은 그러면은 관저에서는 업무 거의 안 보시고 그
음. 그러니까 뭐 특별히 몸이 안 좋으신 날 빼고는
음.
음.
이 긴 시간을 관저에서 보내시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.
아.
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실 임기 초부터 이 신장 투석을 받으셔야 될 상태였는데 그 신장 투석을 받으면은 종일 쉬어야 되거든요.
아, 예. 아.
힘이 들어서 한 반나절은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그걸 안 하고 버티신 거죠.
음.
아.
네.
어.
노 대통령 계실 때는 권양숙 여사께서 거기서 운동을 하셨대요.
네.
음.
근데 이 박근혜 정권에서 거기서 뭘 했는지 좀 뭐 수상한 뭐가
네.
오.
있다더라.
오.
아, 지금 다 치웠겠죠.
이 뭐 글쎄요.
뭐 차은택 씨도 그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지 않았습니까?
아, 아 장르가 그쪽입니까?
그래서 예, 예. 여기서 한 가지만
예.
네.
이제 좀 흥미로운 얘기를 예, 하려고 그러는데요. 딴 데에서는 밝힌 적이 없는데
네네네. 네네. 아, 좋습니다.
어. 아, 좋습니다.
그 이 사람이 쫓겨나고 난 다음에 청와대 지하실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.
네.
지하, 관저 지하실을.
관저 지하실. 네.
어, 한 삼, 사 주 전에 어떤 일간지 기자 한 분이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
네.
네.
관저 지하실.
아, 아, 이거 흥미롭습니다.
예. 그래서 거기를 개조해서 이 즐겁게 노는 장소로 혹시 만든 것은 아닌가 의심을.
네. 네. 아.
그러니까
<laughs>
아.
제가 의심하는 게 아니라 언론이 그렇게 의심한다는 거예요.
아, 남 탓하지 마시고요.
기자 중에.
네네네. 위원장님은 청와대 관저에 같이 생활했습니까?
그러니까 거기서 사는 건 아니지만
아, 사시진 않았고요.
음.
뭐 해외 유학 같 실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.
네.
근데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거기 계실 때 지하실 한두 번밖에 들어가 본 적이 없고 거기에 뭐가 있는지 자세히 보질 않았어요.
어. 아, 거기 뭐 있어요?
네.
예.
그래서 잘 기억이 안 났는데 청와대에 과거에 근무하셨던 분한테 물어보니까 김영삼 대통령 때는 거기에 이 가족 영화관이 있었고 지하에
네.
음.
있다가 이제
음.
네.
뭐 방학 때 왔을 때
네.
네.
가족들하고 거기에 지내고 했었으니까 뭐 구조나 이런 건 잘 알죠.
음.
근데 지하실에 뭐 있었는지 모르세요?
그러니까 지하실 가는데 계단을 내려가야 돼요.
위원장님도?
근데 두 분
음.
아. 네네네네네.
어른께서 다리가 안 좋으시기 때문에
음.
네.
전혀 지하실 사용을 안 하셨어요.
네.
음.
그러니까 저희도 뭐 거길 들어갈 일이 없었던 거죠.
예요?
어.
아, 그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은 그러면은.
음.